자, 해볼게요. 플랭크, 플랭크 동작 해볼, 대결이에요. 갑자기 대결입니다, 여러분. <laughs> 오늘 파이널 방송이라서 쉽지 않습니다. 파이널 방송이라서. 아, 엄 작가님도 한번 불러볼까요? 엄 작가님도 플랭크 한번 세 분이서 한번 해보는 거 어떨까요?
이건가요, 플랭크가?
괜찮겠죠? 이렇게 매트를 붙여서 세 분이서 옹기종기 하시면 어떨까요?
이렇게 해서 버티는 건가요?
네, 이렇게 해서 버티는 건데 오늘은 매트가 두 개밖에 없으니까 엄 작가님 불러서 이 동작으로 한번 해볼게요. 매트 치우고 이 동작으로. 이 동작으로 해보도록 할게요. 엉덩이 내려서. 엉덩이 엄 작가님 승천하시면 안 돼요? 엄 작가님, 엄 작가님 운동하다가 엉덩이 하늘로 승천할 뻔했죠.
좋았죠? 거기서?
이렇게, 아, 저희 그 꿀바디쇼 어, 어, 마스코트 엄 작가님이 또 빠지면은 <laughs> 속상하셔. 또 마지막 파이널인데요. 엄 작가님 딴짓하고 있습니다. 지금 딴청 부리고 막 손가락 긁고 있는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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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랑 눈 안 마주치면서, 저랑 눈을 절대 안 마주쳐요. 지금 이렇게 손가락을 <laughs> 초조하신지 긁고 계신데요. 엄 작가님 불러서 한번 소환, 엄 작가님 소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엄 작가님 소환. 엄 작가님을 불러서 플랭크 세 분이서 두 분들이 굉장히 지금 좋아하고 <laughs> 계십니다. 엄 작가님은 준비된 적이에요. 엄 작가님이요. 운동복으로 입고 오지 않았습니까? <laughs> 네, 훈남이에요, 훈남. 저희 꿀바디쇼에 철옹성 같은 훈남이라고. 네. 지금 어, 여자분들이 갑자기 빨라지기 시작했죠? 채팅이. 어, 나와라 엄 작가 소환 소환. 한번 세 분이서 <laughs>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엄 작가님 오늘 괜찮은가요? 어떤가요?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, 이분들을? 어, 엄 작가님도 대단하십니다. 처음에는 못하셨어요. 처음에는 굉장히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어 하셨는데요. 회를 거듭할수록 어떻게 보면 자타가 공인하는 그 몸짱, 몸짱과 어떤 그런 체력까지 겸비한 그런 나날이 발전하는 엄 작가님이셨죠? 어떻게 각오 한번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까? 다 제끼고.
컨디션이 안 좋아요.
<laughs> 자, 밑장 깔고 있습니다. 컨디션이 안 좋아서. <laughs> 컨디션이 안 좋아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누가 이길지. 몇 초예요? 몇 초? 초예요. 플랭크는 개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 동적인 게 아니고 정적인 거기 때문에 초로 해볼게요. 초로. 자, 제가 시계가 없어요. 저한테 보, 뭐, 저기 핸드폰 한 번만 주실래요? 초를 한번. 자, 요렇게 여기로 보내주세요, 여러분. 여기로 보내주세요. 자, 제가 이렇게 스탑워치를 들고 있어요. <laughs> 자, 초로 할 거예요.
자, 보셨죠? 여기 보셨죠? 여기로 보내주시면 돼요. 선물 보내드릴 거예요. 이십오만 원 상당의 동안 크림을 보내드릴 거예요. 공일공 팔이오사 사사칠칠 보내드릴 거예요. 그러니까 군대에서 많이 해봤죠? 엎드려 뻗쳐. 엎드려 뻗쳐 하시는 거 학교에서 많이 해보셨죠?
학교에서.
엄 작가님도 다녀오셨나요?
학교에서.
네. 아, 멋있습니다. 세 분, 세 분 다 군필자, 대한민국 군필자입니다. 세 분 다. 자, 하지만 제대를 한 지 오래되셔가지고 <laughs> 좀 감을 많이 잃으셨어요. 자, 엎드려 뻗쳐. 우리 벌 쓸 때도 많이 했죠. 학교 다닐 때 플랭크 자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. 자, 다 기본적인 자세 취해주세요. 자, 플랭크는 이렇게도 할 수 있는 거예요. 엉덩이가 승천하면 안 돼요. 엉덩이가 어깨보다 낮아야 돼요. 엉덩이가 어깨보다 낮아야 돼요. 피세요! 다리 피세요!
시작인가요?
시작! 엉덩이 더 낮춰주세요, 진희씨. 그쵸? 어깨보다 낮아야 됩니다. 엎드려 받쳐 안 해봤습니까? 예? <laughs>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아, 자, 엄 작가님, 진희씨, 용진씨예요. 문자 보내주세요. 엄 작가님, 진희씨, 용진씨. 엄 작가님, 겐조던, 레, 레이용 보내주세요. 네.
로이.
문자 뭐 보내라는 거예요? 플랭크를 몇 초에 누가 이길지 보내주시면 돼요. 몇 초? 플랭크는 저희가 한 삼십 초 정도 기본으로 하는 운동이거든요. 여기로 보내주세요. 여기로. 지금 사십 초 지났어요. 이렇게 제가 말을 많이 하는 동안에 사십 초가 지났습니다. 공일공 팔이오사 사사칠칠로 보내주세요. 이렇게. 네, 복근을 발달시키는 운동 중에 하나지만 전신 운동에도 탁월한 동작입니다. 겐조던 승 이 분 이렇게 썼습니다. 일 분 돌파, 일 분 돌파, 일 분 돌파입니다. 벌 받는 것 같다며 지금. 모든 그 벌 받는 것들이요, 운동이 되기도 해요, 여러분. 자, 누가 이길지 보내주세요, 여러분. 어릴 적에 아버지한테 두 시간을 이렇게 벌 서본 적이 있다고요. 어, 용진 씨 탈락. 일 분 이십일 초에 용진 씨 탈락입니다. 자, 좁혀졌어요. 수사망이 많이 좁혀졌습니다. 두 분이서. 용진 씨 아무래도 몸을 사리는 것 같아요. 진희 씨 승부욕 대단합니다. 일 분 삼십오 초. 지금 이 플랭크를 사, 기네스북에 오른 사람이 네 시간 동안을 했대요. 네 시간. 네, 대단하죠? 지금 엄 작가님 부들부들부들부들 오기 시작했습니다. 엉덩이 움찔움찔하죠? 하늘 올라가고 싶어가지고. 네. <laughs> 자, 자, 용진 씨 내일을 위해 사는 남자로 지금 낙인이 찍혔어요. <laughs> 자, 숙제 안 한 학생들 같다면서 지금 김미란 님이, 자, 윤진님, 은진님인가요? 엄 작가 오 분 가자. 네.
용진님 시즌 투 나와야 할 듯. 자, 네 시간 가자. 제발 엄작가 오 분 가자. 자, 은지씨. 와, 네 시간 용진아 너한테 걸었는데. <laughs> 용진아 너한테 걸었는데. 투명인간님이 뭐 하는 거냐고. 자, <laughs> 용진아 널 믿었는데. 아, 나 진짜 왜 그러냐고. 겐조자님 삼 연승 가나요? 자, 엄 작가님 더 카이어 닮았다고 힘내시라고. 지금 웃고 있는 건지 <laughs> 지금 울고 있는 건지 부들부들부들 떨고 있습니다. 이 분 사십 초 지났어요. 이 분 사십 초 돌파. 이분들 대단하신 분들입니다. 이분들 대단하신 분들이에요. 아, 짱인 것 같다고 두 분들. 진이 너만 믿어. 지금 이렇게 <laughs> 지금 멋있다고. 용진이 끝날 때까지 저 자세 하고 있으라고. 엄 작가님 파이팅이라고. 점점 팔이 떨려온다. <laughs> 점점 팔이 딸, 떨려온다. 동공지진. 엄 작가님. 어우, 지금 대단합니다, 이분들. 저번 주에도 한번 붙었죠? 지금 엄 작가님이 자존심 회복을 위해서 지금 꿋꿋하게 참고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힘들고 포기하고 싶은데도 꿋꿋하게 참고 있습니다. 핵존심이죠? 핵존심. 두 분들, 두 분 다 핵존심. 아우, 진희씨 대박입니다. 진짜로. 삼만 돌파했다고. 빰빠밤빠밤 빰빠밤빠밤 빰. Congratulations. <laughs> 삼 분 사십 초 돌파입니다. 와, 대단합니다. 진짜로. 와, 엄 작가님도 용되셨어요. 정말로. 정말 체력 별로 안 좋으셨거든요. 와, 엄 작가님이 제 여기 이쪽에 계신 분이 엄 작가님, 진희씨가 여기 흰색 옷 입고 계신 분입니다. 와, 진짜 지금까지 안 보내신 분, 문자 안 보내신 분 빨리 보내주세요. 지금 사 분 이 초입니다. 대박입니다. 대박입니다. 네 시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시즌 투까지 이어집니다. 이분들의 경기는. 아이고! <laughs> 네네네네. 스탑! 중답. 사 분 십 초. 사 분, 제가 지금 사 분 십오 초니까요. 사 분 십 초에, 사 분 십 초입니다. 사 분 십 초. 사 분, 대단합니다. 엄 작가님. 진희씨.
아.
어쩜 이래요? 대단합니다. 진짜 멋있습니다. 남자예요. 엄 작가님 지금 진희씨한테 이 패예요. 이 패. 연속 이 연패. 네? 컨디션이 좀 안 좋으셨어요. 지금 다크서클이 무릎까지 내려왔어요, 지금. 아, 그래도 너무 새 남자 너무 멋졌습니다. 예, 너무 멋졌어요. 예, 감사합니다. 한 악수, 악수 한번 하세요. 악수 한번 하세요. 마지막 방송이니까요. 피날레. 아, 네. 아우, 엄 작가님 수고하셨어요. 링거, 링거 있죠? 링게를 한번 꽂아주세요, 엄 작가님.